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누르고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권가이버티비입니다. 어, 오늘은요, 음, 새들백 위에 스피커를 장착하는 영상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어, 예전에 일단 제가 부품을 좀 사놨었는데요. 제가 한번 일단 뜯어보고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뜯어봤습니다. 원래 순정 새들백 위에 뚜껑이에요. 그죠? 얘는 탈거를 했고, 그러면 어떻게 장착이 되었냐? 짜잔! 요렇게 CVO 느낌 물씬 나죠? <laughs> 네. 요렇게 스피커를 장착을 했습니다. 안에 보시면 내용물은 그대로 옮겨 담았어요. 지금 보시면 원래 스피커가 원래 이렇게 망이 있는데 좀, 좀 더 큰 스피커를 장착을 하면서 뒤가 튀어나와서 좀 잘라냈고요. 뭐 큰 뭐 이상은 없어요. 그냥 안쪽이니까. 그래서 원래 순정품을 그대로 옮겨 담았습니다. 요걸 장착하는 모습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그게 아니야.
자, 이제 분해를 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필요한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저희 밸런치 십오 티짜리가 필요합니다. 열어서 여기 있는 나사들을 보이면 이게 다 십오 티예요. 여기를 안쪽부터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다 풀어 주셔야 돼요. 요거를 뜯어내야 되니까. 뜯어낼 때 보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요쪽 안쪽 라인 여기랑 여긴 뜯지 마세요. 여기 안 뜯어도 되더라고요. 안쪽 나사 두 개랑 거기를 이제 탈거를 합니다. 일단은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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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이렇게 미리 스피커만 껴놨어요. 조립을 해놨는데 얘 보시면 지금 밋밋하죠. 얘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작업을 해야 돼요. 구멍 뚫는 작업을. 요거를 아, 한 번에 잘 맞춰서 잘 뚫어야 되거든요. 요거 요령 알려드릴게요. 여기를 다시 옮겨서 넣어야 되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걸 넣잖아요. 이렇게 넣으면 이쪽으로 나사를 못 넣어요. 얘 때문에 이게 튀어, 튀어나와서 이게. 그래서 얘를 앞쪽으로 보면 이 스피커 망을 벗기면 안쪽으로 구멍이 있어요. 거기다가 넣을 수 있도록 빼면 이쪽으로 구멍이 있거든요. 연장 넣을 수 있는 구멍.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스피커 손상 안 가게요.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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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 돼. 이렇게 안을. 원래는 스피커 다 빼고 하는 게 맞는데 미리 조립을 해놔가지고. 이거 하실 때는 스피커 먼저 장착하지 마시고 이거부터 하고 스피커를 맨 나중에 장착하시는 게 맞아요. 자, 됐습니다. 그래서 보고 다시 여기서 다시 역순으로 나서만 박아주면 돼요. 이제 여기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이 구멍 뚫을 때 어떻게 뚫냐? 일단은 세워서 모양 잡고 바로 구멍이 보일 거예요. 거기를 먼저 눌러, 누른, 누른 상태에서 이게 크게 왔다 갔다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바짝 플라스틱으로 바짝 새들백 뚜껑 쪽으로 바짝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뜬 상태에서 막 이러면 안 돼요. 바짝 최대한 바짝 붙인 상태에서, 그쵸? 요 상태에서 구멍을 일단 뚫습니다. 요 미리수는 대략 보니까 사 점 오로 먼저 뚫고 그 다음에 또 뚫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 구멍이 사 점 오가 아니야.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사 점 오로 사 점 오로 우선 뚫고 뒤에가 이렇게 구멍이 났죠. 여기서 다시 한번 육 점 오 이 상태에서 얘를 조립을 하는 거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 플라스틱을 더 들어간 상태에서 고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걸려 딱 한 다음에 옆을 보세요. 더 당겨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저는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안에 있는 고무를 다시 깔아줍니다. 이게 순정보다 짧아요. 아까 보니까. 그래서 쇠가 시작되는 저 경첩이 시작되는 구간부터 시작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왔었는데 여기서부터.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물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접은 상태로 이만큼 펴. 겉에다 하시는 거예요. 안쪽에 하는 거 아니에요. 똑같이 이렇게 겉에다가 겉에가 쫙 잡고 나사를 가운데 두 개를 일단 껴줍니다. 살짝 걸어준 다음에 그대로 바로 박는 게 아니에요. 이거 할 때 조심하세요. 놓치면 또 스크래치 나니까. 두 개를 먼저 박은 다음에 바로 고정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나중에 두 개를 박아야 되는데 얘네들의 모양이 잡아줘야 되거든요. 어긋날 수가 있어서 두 개를 걸었다 하더라도 양쪽 모양이 틀릴 수가 있으니까 얘를 시뮬레이션 한번 넣어보세요. 넣어보고 박아치면 바로 그냥 하면 되는데 안 되면 다시 모양 잡고 하셔야 됩니다. 중앙을 가운데를 확실하게 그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고. 자, 이제 다 됐어요. 닫아볼게요. 자, 뚜껑 열고 닫고 닫고. 아, 이렇게. 자, 이제 스피커 배선을 깔아볼까요? 보시면 스피커 배선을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선을 인두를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쪽으로 해서 이렇게 뒤로 돌렸어요. 그리고 요 뒤로 안 보이게 해가지고 선을 이쪽으로 빼서 가방 새들백 뒤로 이렇게 쭉 돌렸습니다. 돌린 상태에서 이쪽으로 저 밑에다가 드릴 구멍을 냈거든요. 내서 바깥으로 빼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잭을 만들었어요. 요거 보시면 사 핀이에요. 왜 사 핀이냐면 스피커 두 선이랑 그 다음에 밑에 쪽 저희 그때 작업했던 엘이디 선 두 선을 해서 총 사 선입니다. 이렇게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지금 배선을 일단은 저번 시간에 음, 저희가 오디오 배선 깔려고 준비했었잖아요. 그때부터 연장선에 여기까지 한번 보셨을 거예요. 제 기억이 여기까지 해서 여, 여기서부터 시작을 이렇게 까놨거든요. 여기 원래 케이스가 있었어요. 원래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탱크 내리고 그다음에 얘를 탈거를 합니다. 배선을 이렇게 다 정리할 수 있는 관이 있어요. 이렇게 플라스틱 관으로 있는데 여기다가 앰프에서 오는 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쭉 깔아서 일로 뺄 거예요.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필요한 게 오디오 배선인데 이거 보시면 플러스 선이에요. 여기서 이제 퓨즈가 중간에 개입을 하게 되는 거죠. 요거 대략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배터리 올 수 있는 거의 저는 한 이 미터 샀어요. 요거랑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배선, 그리고 요걸 이제 연결할 수 있는 배터리나 이런 데 연결할 수 있는 단자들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를 배선을 두 가닥을 쭉 깔아서 연장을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퓨즈가 이 안에 있는데 퓨즈는 맨 마지막에 장착을 하는 겁니다. 모든 걸 이제 다 연결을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하시는 거예요. 스피커 배선을 이렇게 미리 깔아 놨어요. 사 채널이다 보니까 앞에 스피커 두 개, 뒤에가 두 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뭐 앰프 있는 쪽은 배선 처리가 될 거고, 뒤로 보내는 배선, 그러니까 좌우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총 네 가닥, 네 가닥이 또 한 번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 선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일단은 플러스 선을 저는 이렇게 뺐어요. 미리 이렇게 이제 나중에 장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쭉 목 있는 대로 해서 사이로 일단 안쪽으로 해서 페어링 앞쪽으로 갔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선, 요것도 쭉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앞쪽으로 일단 라이트를 다 빼놨죠. 플러스 선, 이제 마이너스 이제 끌고 와야죠. 일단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이어서 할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선 끌어왔고요. 배터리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끌고 왔어요. 여기서 이제 앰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걸 빼서 플러스 마이너스 다이렉트 연결하고요. 여기 알이엠이라고 있는데 알이엠 여기서는 이제 플러스 선을 하나 어, 따가지고 와가지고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스위치 같은 역할을 좀 해주죠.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됐으면 계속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gain 있잖아요. gain이라고 써 있는 거는 넘버 파이브에 맞추고요. 옆에 있는 것도 숫자 오에 맞춥니다. 그리고 adjust라고 써 있는 거는 사에서 육 볼트가 나와 있는데 저건 그냥 손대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희는 뭐 앰프 걸고 뭐 우퍼 거는 게 없으니까 우퍼가 없으니까 이거를 우측으로 다 밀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요 앰프에 대해서는 잘 모르다 보니까 좀 뒤져보다 보니까 요거를 우측으로 이쪽 방향으로 다 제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인풋, 여기가 이제 두 군데가 있는데 어떤 거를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음향은 입력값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뒷면을 보게 되면 스피커 아웃이 있어요. 그러니까 즉 스피커가 이쪽에 보면 이제 프론트 리어 써 있는데 요거는 앞 스피커, 이건 뒤 스피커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워선이고요. 보시면 여기 알이엠, 이거는 리모컨의 약자예요. 그리고 지엔디, 여기 그라운드, 그 다음에 B 플러스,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요걸 미리 한번 제가 제작을 좀 해놔 봤거든요. 자, 일단 배선을 물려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알이엠 리모컨 그러니까 요게 십이 볼트 선을 에이씨씨 선 아무 데서 끌고 와주셔도 돼요. 이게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뒤쪽에서 쭉 끌고 왔어요. 선 네 가닥을요. 네 가닥 끌고 오면서 이 두 선은 뭐냐면 혹시나 했고 제가 예비로 혹시나 나중에도 쓸지 몰라서 끝에서 끝까지 올라오는 선이 없기 때문에 미리 하면서 선 두 개도 빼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잭을 만들어서 요것도 리어 스피커 쪽으로 장착을 하는 거죠. 이게 리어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구멍이랑 요 오디오 원래 구멍 있죠. 오디오 쪽 여기 나와 있는 볼트가 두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브라켓 만들어서 뒤집어서 안쪽으로. 이 안쪽을 보시면 천장 쪽에 보면요, 여기 볼트가 있어요. 이쪽으로 요거 요거 오디오 원래 고정시켜주는 볼트거든요. 여기 좌우로 두 개가 있어서 저쪽에다가 해주는 겁니다. 여기도 있고 잘 안 보이실 건데 여기, 네. 그래서 너트만 해가지고 장착을 하는 거죠. 위쪽으로, 천장 쪽으로. 자, 이렇게 다 선을 연결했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요, 여기서 음향이 원래 본체에서 나오는 음향 있잖아요. 얘가 일로 들어갑니다. 얘는 이렇게 똑바로 뉘었을 때 좌측으로, 우측 좌측 제가 둘 다 껴봤는데 우측으로도 소리가 나는데 지원이 안 되고 투 채널, 예, 좌측으로 이쪽으로 투 채널 쪽으로 저쪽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나머지 뒤에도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장착이 됐습니다. 보시겠어요? 일단 보시면 위에 저렇게 장착을 했어요. 앰프는요. 천장 위로 저기 보시면 이제 너트를 이용해 가지고 장착을 하는 거죠. 양쪽으로요. 사이, 예, 이제 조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천장으로 저는 올렸습니다. 자, 일단 장착은 했어요. 근데 이제 음향을 한번 들어봐야죠. 이게 어떤 소리가 나는지 일단은 저작권 문제도 있고 하니까 살짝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벌써 딱 뭐가 걸리는 소리가 들려요. 앰프. 오, 이게 일 단이에요, 일 단.
와우, 오, 장난 아니요. 와우. <laughs> 이제 앰프 작업은 다 했으니까 마무리를 해야죠. 마무리. 다시 라이트를 집어 넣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저번에도 해봤지만 열고 닫는 거는 간단합니다. 어, 이제 라이트가 전면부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저희 로글을 뜯었던 방식대로 그대로 다시 씌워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살짝만 둘러볼게요. 일단은 저희 프론트 스피커 저렇게 작업을 했었고요. 전에 쭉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요 엘이디 계기판은 작업되는 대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쭉 오면 저희 리어 새들백 쪽에 이번에 스피커를 장착했었고요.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일단 마감을 할게요. 뭐 이 이유는 다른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앰프를 교체를 해봤는데 생각 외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배터리 소비를, 소비량이 좀 있겠지만 그래도 어, 달리시면서 확실하게 더 귀에 꽂힐 것 같습니다. 음악을. 항상 저희 채널 아시죠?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